안녕하세요. gbs 뉴스 매거진입니다. 올여름 찾아온 최장기간 장마로 기후위기 대응의 중요성이 더욱더 커지고 있는데요. 구로구가 탄소 배출을 줄이고 친환경 에너지를 생산하는 태양광 사업을 전개했습니다. 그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로구가 고척 근린공원과 안양천에 디자인 태양광 특화 사업을 완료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태양광을 친숙하게 느낄 수 있도록 디자인을 적용한 태양광 시설을 설치하는 건데요. 이에 구로구가 올해 서울시 공모 사업에 선정되면서 고척근린공원에 바다 물결 모양의 태양광 설비를 설치한 에너지 자립 주차장을 조성했습니다. 또 안양천 제방길에는 전기 생산 장비를 갖춘 스마트 태양광 그늘 쉼터를 마련했는데요. 그늘막 역할을 하는 태양광 패널이 있어 생산된 전기로 스마트폰 등의 충전이 가능합니다. 구로구는 앞으로도 공공시설에 태양광 시설을 지속적으로 확대하며 에너지 자립도시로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